아, 네, 안녕하세요. 길라잡이 채널에 우연히 만나게 된 사람들의 음. 이야기 일곱 번째 게스트 이너뷰를 초대합니다. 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의원님.
먼저 일 부 토크, 이제 생토크, 삶에 관련돼서 이제 이야기하려 하는데요.
아,
먼저 인, 이너뷰잖아요, 닉네임이.
네.
어떻게 정하시게 되신 거예요?
이너 하면 어떤 단어가 떠오르세요, 의원님은?
영어인가요? 아내?
네, 맞아요. 약간 여러분들 그런 생각 하신 적 없, 없으신가요? 외적인 아름다움도 중요하지만 내적인 아름다움이 있는 사람 만났을 때 굉장히 행복해지는 기분이 좀 드시잖아요.
어, 네.
그 내적인 아름다움을 디자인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
아,
네, 외적인 것도 외적인 거지만 내적인 어떤 그런 부분들을 같이 터치해주고 디자인해주는 그런 이너뷰 디자이너가 되고 싶은 한승미입니다.
음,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되게 멋진 꿈과 그런 닉네임을 갖고 계신데요.
네네, 감사합니다.
저 간단하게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좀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그럼요. 어, 제가 하고 있는 일은 현재, 어, 백신 제약회사에서 마케팅에서 근무하다가 현재는 좀 세일즈 파트로 넘어와서 실질적인 보이스를 듣는 자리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다른 어떤 사이드 프로젝트로는 아루나루라고, 네, 아침 루틴, 나이트 루틴을 함께 할 수 있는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지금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아, 네.
근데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토요일마다 아침 일곱 시에 어, 거기서 함께하고 있는 분들 중에 보석 같은 장점들을 제가 이렇게 꺼내서 강의를 할 수 있도록 기회를 드려요.
음, 네. 어허.
그러다 보면 그분들도 자신감이 생기시고 그분들의 이야기들을 들은 청중들은 어, 너무 좋았어요.
음,
어, 이런 게 너무 좋았어요. 저의 삶이 변했어요. 이런 등등 이야기 듣잖아요. 그럼 그분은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나는 이런 장점이 있구나. 아, 나는 이런 쪽으로 계속 강의를 준비하면 되겠구나를 확신하게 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런 쪽으로 이렇게 사람들을 어, 이끌어내주고 장점들을 네, 꺼내주고.
그렇게 좀 터치해주고 되게 다양한 걸로 하시네요.
네, 엄청 바빠요. 그래서 진짜 몸이 한 열 개만 됐으면 좋겠다.
<laughs> 본업이 있고 이제 사이드로 이제 여러 가지를 하시는 거죠?
<laughs> 그렇죠. 사이드로 하고 있습니다.
뭐 아루나로도 하고 그때 뭐 다이어트인가? 그것도 하신 걸로 들었는데, 어,
맞아요. 맞아요. 싹쓰리 스위치온이라고 다이어트 프로그램도 진행했었습니다.
또 혹시 여성 구독자들이 관심 가질 수도 있으니까 다이어트 관련해서 어떤 사이드를 하셨는지 그 프로젝트에 대해서.
<laughs> 네. 음. 아, 그 프로젝트는 진짜 데이터가 있는 프로젝트예요.
어, 네.
박용우 박사님이라고 비만 연구만 삼십 년 넘게 하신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쓰신 책 스위, 스위치온이라는 책이거든요.
음, 네.
스위치온 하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온.
스위치를 켜다. 그죠?
네, 키다.
네, 내 몸에 스위치를 켜다라는 뜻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보통은 살이 찌게 되면 그 살이 찐 상태로 계속 쭉 가게 되고자 하는 내 몸의 상태가 있어요.
음,
근데 보통 사람들은 체중 조절 시스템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럼 체중이 조절될 수 있도록 하는 내 시스템이 작동되지 않는 거죠.
음.
내가 이미 십 킬로그램가 찐 상태로 계속 십 킬로그램를 찐 상태 유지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근데 그 십 킬로그램가 찌기 전, 십 킬로그램가 찌기 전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을 만드셨어요.
음. 네.
근데 허용식품도 다양하고요. 고기도 먹을 수 있고요.
음.
근데 다만 단백질 쉐이크가 굉장히 많이 먹게 됩니다.
오.
그때쯤에. 근데 단백질 쉐이크를 먹으면서 우리 여성 참가자들뿐만 아니라 남자분들은 머리카락이 자라기 시작했고요.
음.
잔머리들이 막 나오기 시작해. 저도 좀 잔머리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피부도 좋아지고 확실히 근육도 손실이 없어지고 어, 최대한 체지방만 줄일 수 있는 그런 정말 놀라운 그런 프로젝트였습니다.
음. 탈, 탈모인 사람이 꼭 해야겠네요.
탈모 있는 분들은 단백질 쉐이크만 잘 챙겨 드셔도 확실히 도움 많이 돼요.
네. 어. 아, 그 머리에 좋나요?
네.
머리카락에?
네.
어.
왜냐하면 우리 머리카락의 구성 요소가 확실히 단백질이 많이 포함됐기 때문에 단백질 많이 드시면 손끝 발끝까지 다 최대한 영양소가 다 들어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제가 알기로는 본업만 하더라도 바쁘실 텐데 이렇게 사이드 메뉴를 되게 다양하게 하시잖아요. 그 이유가 있을까요?
와, 너무 좋은 질문인데요. 역시 완전 탁월한 질문이시네요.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어, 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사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우리는 어, 하나의 장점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 현재 사회나 그리고 시대적인 상황이 어, 나를 뭔가 하나의 어떤 그런 감옥과 같은 회사 혹은 학교, 그런데 나를 이렇게 가둬놓는 거죠.
음. 네. 네.
내가 이렇게밖에 할 수 없게. 근데 여러분들은 잠재력이 있거든요.
음.
그 잠재력이 꺼내지려면 결국 내가 많은 경험을 해보지 않으면 내가 뭘 잘하는지 어떤 걸 해야 되는지 잘 몰라요.
음.
그래서 저는 제가 뭘 잘하는지를 몰랐다가 어, 한 이 년 정도 됐나요?
맞아요.
제가 책을 많이 읽기 시작하면서 나는 책에 있는 이 내용들을 하나씩만이라도 꺼내서 한번 프로젝트를 만들어 봐야지?
음. 음.
뭐 단순한 그런 생각에서 시작됐어요. 근데 사실은 그게 저한테는 큰 자산으로 돌아오더라고요.
네. 어.
첫 번째, 사람이 자산이 되더라고요.
네.
제가 이 프로젝트들을 진행하면서 만나게 된 인연들이 어, 거의 백 명이 넘잖아요.
음. 어, 맞아요.
네, 근데 백 명이 당연히 넘고 거의 천 명 가까이 되거든요.
오.
스위치온하고 아로나로를 이제 합치면.
네.
사실은 그 천 명 가까이 되는 사람들 다 저의 사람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 중에 팔 대 이 법칙, 팔레토 법칙이라고 한 이십 퍼센트는 저의 사람이 되는 거죠.
음.
즉, 저희 에스엔에스나 혹은 같이 만나는 사람들이나 그런 사람이 더 많이 확장됐고요.
음.
그리고 제가 원했던 빙, 그의 모-, 그 모습을 생각하고 프로젝트를 만든 것들에 반응했던 사람들이 결국 함께하게 되니까 제가 doing하게 되고 지금 현재 having할 수 있는 그런 단계가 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음. 네.
그래서 부캐 부캐 하는 그 단순한 단어가 아니라 나의 삶을 좀 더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우리 부사, 이런 형용사들이 많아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되게 말씀하시는데 되게 행복해 보이는 게 느껴지거든요.
너무 행복해요.
네. 사이드를 하시면서 되게 행복감을, 네.
<laughs> 네. <gasps> 맞아요. 왜냐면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거든요. 일 이제 하시겠지만.
네네.
그러면 그 스트레스를 푸는 걸 취미 생활로 많이 풀라고 얘기하잖아요.
음,
근데 보통 사람들은 내가 뭘 좋아하고 어떤 취미인지 잘 몰라요.
네.
근데 그게 더 문제인 거예요. 이걸 취미를 하라는데 스트레스 풀려면 취미 생활 하라는데 사실은 모르는 거죠.
음,
내가 뭘, 뭘 해야 재밌지?
네.
뭘 해야 취미 생활이지?
해봐야 게임하고 그냥
그럼 게임하게 되고 누워있게 되고 넷플릭스 보는 게 취미라고 하고.
담배 피고 술 먹고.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프로젝트들을 책임감이란 이름을 하나 넣는 거죠.
음,
그래서 제가 스스로가 그걸 할 수 있게 만드는 환경을 조성하고 그런 다음에 경험해 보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어, 나 이거 완전 행복한데?
음,
저 아로나로 너무 행복하거든요.
네.
특별히 토요일마다 이렇게 장점들이 발견되어져서 자기가 스스로가 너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볼 때 저는 제가 살아있음을 느껴요.
음,
아, 또 한 명을 깨웠다.
음.
어, 그런 사람이 되는 게 또 제 삶의 방향이기도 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걸 하시면서 되게 행복하게 하시잖아요.
네.
이게 뭐 나중에 강사로 할 수도 있는 거고, 그건 모르는 거니까.
음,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자기만의 그 브랜드를 만들어 가시네요, 되게.
아, 맞습니다.
네, 이너뷰라는, 어,
브랜드. 근데 그거 아세요? 제가 이렇게 하려고 이너뷰랑 이름 붙인 거 아니고요.
네.
그리고 이너뷰 안에 뭘 넣어야지 이미 생각하고 만든 게 아니에요.
또 다 연관.
그렇죠.
와.
길라잡이도 처음에는 단순한 포인트로 시작하셨을 수도 있는데 나중에 어떤 게 붙여지고 살이 붙여지고 도울자들이 오고 인연이 맺어져서 연결이 되고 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거든요.
아, 네. 음, 네.
그래서 참 좋은 또 하나의 시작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그냥 시작하는 게 중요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브랜드 선배님이시네요.
<laughs>
고민 있으면 가끔 찾아가겠습니다.
어, 찾아오십시오.
네. 한 가지 더 여쭤보고 싶은 게 사람이 자기에게 큰 자산이 됐다 하셨잖아요.
네. 네.
그래서 여러 사람을 만나셨을 텐데 그중 가장 기억에 남는 거 있을까요?
아, 기억에 남는 사람?
네네. 음.
그냥 매 순간 만나는 모든 분들이 저한테 인상이 깊어요.
어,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한테 배울 점이 있고요. 모든 사람들한테 그 세계가 다 있거든요.
네.
근데 우, 그 길라님의 세계는요, 사랑이었어요. 처음에 제가 책읽아웃 그때 신림제점에서 처음 뵀을 때 제가 눈을 보고 아, 이 사람 뭐가 다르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모든 그 공동체 안에는 그리고 어떤 소속된 곳 안에는 뭐 그 솔선수범해서 섬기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음. 네.
딱 그런 분이셨어요. 저는 사실은 제 삶이 바쁘고 가끔은 주위, 주위를 둘러보기 힘들 때가 있거든요.
음.
근데 우리 길라님은 항상 누나를 그렇게 챙겨요. 누나를. <laughs> 복덩어리죠. 누나도 챙겨주고 주위에 이렇게 연약하거나 좀 도움 필요한 분들을 굉장히 찾아 나서는 그런 분이시더라고요. 이렇게 저는 어, 제 주위에 있는 모든 분들이 저한테 가장 인상이 깊다고 말해주고 싶고요.
음. 네네.
최근에 가장 또 인상 깊었던 분은 어, 제가 여기 크리스찬들이 많이 또 볼 수도 있는데 저는 크리스찬이고요.
네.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사랑으로 지금까지도 살아오게 된 사람이에요.
음.
근데 그 사랑으로 사실 많은 분들, 소외되신 분들을 도와야 되기도 하지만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모든 크리스찬들, 청년들이 지금 코로나 이후로 예배가 회복되지 못하고 너무 힘들어 하세요.
네. 음.
그래서 그런 분들을 생각하니까 같이 얘기하면서 눈물을 막 흘렸어요.
어.
우리가, 어, 대안이 없다. 하나님의 대안이 되어드려야 된다.
음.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어, 정말 예수님 보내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들에게 또 시간을, 에너지를 써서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전하고 그들을 세우고 그들을 이렇게 뭔가 위로하고 응원하는데 우리의 모든 걸 쏟아낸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마음이 너무 뜨거워지고 제 인생의 목표와 목적이 완전 다시 한번 이렇게 흐려졌진 않았지만 이렇게 다시 한번 제가 그 먼지 구덩이를 이렇게 청소하는 기분이었어요.
네. 어. 음. 어.
그래서 여러분도 그렇지만 길라님도 이렇게 사람을 만나면 만날수록 아마 더 많이 더 이렇게 확고해지는 방향성, 그 다음에 그렇게 보이는 빛과 같은 게 부-, 발견되실 거예요.
네. 음.
그러면 무조건 혼자 하지 마시고 주위에 많은 분들에게 노크하시고 이렇게 두드리셔서 디아이디 들이대하시고 그래서 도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오늘도 되게 바- 많이 찍진 않았지만 되게 인상 깊은 게스트로 남을 것 같네요.
아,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예쁘게 나와야 되는데.
아, 충분히 이쁘게 나옵니다.
이게 일반 카메라인 것 같던데. <laughs>
일 부 마지막 질문으로 어려움이 찾아올 때 어떤 식으로 극복하시는 편이세요?
네, 그럼요. 네. 저는 그분의 네, 신앙이었어요.
아, 믿는 거기.
근데 그 중에 가장 키포인트는 믿는 분이든 믿지 않는 분이든 뭔가 이 문제를 해결할, 해결할 것이다, 해결될 것이다라는 확신이 있었어요.
음. 음.
그리고 이 모든 주어진 환경을 아모르파티라는 말도 아시죠?
네네.
네, 진짜 이렇게 모든 걸 기꺼이 그냥 내 삶을 받아들이고 뭔가 내 삶이 그냥 그대로 행복해지는 거예요.
음.
근데 사실 저는 크리스찬이다 보니까 아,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이유가 있을 거야. 그리고 내가 여기서 뭘 배워야 되지?
네.
내가 어떤 거를, 그러니까 왜를 자꾸 보는 게 아니에요. 왜 이런 일이 생겼지?
음.
예를 들면 내 돌밭은 왜 이런 거야? 밭이 왜 이런 거야가 아니라 어, 밭에 구멍이 있고 밭에 뭔가 돌이 있으면 좀 이렇게 잘 갈게 이렇게 땅에 시, 이렇게 새-, 새싹이 잘 자랄 수 있게 기경하는 걸 어떻게 하면 좋지를 바라봐야 되는데 땅이 왜 문제야? 이게 뭐가 문제야? 문제만 계속 보면은 너무 힘들더라고요.
네. 음.
저도 그런 시간을 안 보낸 게 아니고요.
음.
근데 이십 대 초반부터 지금의 삶까지 어, 저는 나중에 제 특집으로 하실 정도로
네.
엄청난 사건 사고가 많았고 그런 고난의 역경들을 겪어가면서 단단해졌어요.
<laughs> 음. 음.
근데 그런 시간들을 분명히 이겨낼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해서 조금 더 여러분들이, 어, 하나님 믿는다면 말씀 속에서, 또 믿지 않으신 분이라면 책을 통해서, 혹은 주위에 정말 어른들 있어요.
네. 음.
건강한 어른들, 저와 같이 <laughs> 그런 어른들을 찾아가셔서 꼭 이렇게 힘을 받으시고 어떻게를 같이 디자인하시면 훨씬 더 낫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사실 이런 이너뷰 디자이너가 되고 싶었던 것 같아요.
<laughs> 음. 네. 어.
저한테 그런 사람이 많이 없었어요.
음.
근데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지금 제가 존재하지만 어, 여러분 많은 분들에게는 그런 분들이 없다는 거 너무 잘 압니다.
음. 그렇게 이제 사람들 마음에 터치해주고 싶은 이너뷰님의 이제 그런 좋은 말들 많이 들었는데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 사이드 메뉴 이제 본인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들인데 이제 사이드에 대해 고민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한테 하고 싶은 말, 네, 한마디 해주세요.
아, 무조건 시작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럼 여기서 일 부는 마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